색상은 스모크 화이트 색상이고요. 제가 헤드셋에 대해서 잘 알지는 못해서 뭐 어떻게 리뷰를 해야 될지는 모르겠지만 일단 보스 큐씨 사십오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해보도록 할게요. 일단은 사이즈가 진짜 작아요. 근데 작다가 막 너무 작아서 싫다가 아니라 귀여워요. 그리고 저는 이 헤드셋 처음인데 이 왼쪽 오른쪽 표시가 너무 귀여워요. <laughs> 귀엽고, 그리고 일단 완전 모던한 베이지 색상 느낌? 진짜 딱 예뻐요. 매트한 베이지 느낌? 스모크 화이트 색상이 그렇네요. 이렇게 마크가 있고요. 사실은 제가 이거 제일 고민했던 게 마크가 좀 솔직히 좀 마음에 안 들어서였거든요. 근데 막상 이렇게 보니까 마크가 뭐가 중요해. 너무 예뻐요, 진짜로. 이거 같은 경우에는 블루투스 연결하는 거 들어가고, 여기는 통화 받을 수 있는 거랑 음량 조절하는 거, 충전기 단자고요. 사실 이게 아직 뭔지 모르겠어요. 이거랑 이거. 제가 사실은 이거를 한번 써봤거든요. 근데 아직까지 제가 사용한 게 이거랑 이거밖에 없어요.
그래서 얘랑 얘랑은 아직 안 써봐서 아마 제가 이거를 영상을 만들 때쯤엔 그래도 뭔지 알기 때문에 자막에 넣지 않았을까라는 제 자신에게 기대를 해볼게요. 뭐 아무튼 그리고 이 귀 부분이 진짜 푹신푹신해요. 어, 원래 헤드셋이 이렇게 푹신푹신한 건가요? 진짜 깜짝 놀랐잖아요. 진짜 너무 푹신푹신해가지고 보들보들해요 그냥. 여기도 마찬가지. 보들보들. 그리고 여기에 크기 조절도 되고요. 크기 조절도 되게 부드럽게 잘 돼요. 근데 아마 이 상태로는 가방 안에는 안 들어갈 거예요. 어, 그냥 뭐, 뭐가 어려운 게 뭐가 있어. 이렇게 넣으면 되니까. 그리고 이제 한 번밖에 안 껴봐서 장단점을 제가 쉽게 막 말할 수는 없는데 지금까지 느껴본 결과, 딱 하루 썼을 때 느꼈던 결과가, 장점은 일단 삶의 질이 <laughs> 올랐다는 거. 그리고 진짜 나 혼자 있는 느낌? 노이즈 cancelling이 잘 돼서 뭐 노래도 좋고 잘 들리고, 제일 중요한 단점이겠죠? 다시 말하지만 제가 헤드폰을 잘 몰라서 뭐 어떤 게 단점이다라고 단정은 못 짓겠다만 생각보다 좀 오래 끼니까 이렇게 아프더라고요. 제가 머리가 커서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 좀 어쩔 수가 없나 봐요. 아, 사실 어떻게 보면은 원래 이렇게 생겼으니까 당연히 이걸로 제 머리를 누르고 있으니까 좀 배기긴 하는데 이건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면 제 머리 크기에 얘도 적응을 해서 잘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보고요. 그리고 단점? 제가 일을 마치고 이제 자전거를 타고 퇴근을 하는데 노이즈 cancelling은 켜도 꺼도 그게 너무 심해요. 바람 소리는 뭐 어떻게 할 방법이 없나 봐요. 전화도 상대방이 잘 들린다고 하니까 저는 대체적으로 일단 만족을 했고요. 가장 중요한 노이즈 cancelling이 제일 중요하겠죠? 어, 에어팟 정도 되는 것 같아요. 에어팟 프로 정도? 그 정도는 되는 것 같고, 일단은 제가 한번 블루투스를 연결해서 다시 한번 말을 해보도록 할게요. 짠! 헤드셋으로 연결하고 말하고 있는 제 목소리입니다. 아까 전과 좀 다름이 느껴지나요? 아까 전에 통화했을 때는 크게 뭐 안 들리거나 한다는 건 없더라고요. 근데 이제 바람 소리 같은 경우에는 어쩔 수 없이 제가 에어팟 투를 썼었는데 에어팟 투랑 별로 다를 게 없다고 하네요. 바람 소리는 똑같이 많이 들렸다고 합니다. 근데 뭐 저는 좀 더 잘 들렸어요. 왜냐면은 귀를 막아주고 있으니까.
저는 원래라면은 소니 거랑 그리고 뭐더라? 뭐 하나 있었는데 그거랑 아 뭐지? 브, 브리츠? 세 개를 두고 고민을 했어요. 근데 가격도 가격인데 전반적으로 다 봤을 때 저는 보스 큐씨 사십오가 제일 잘 맞았어요. 운동도 하면서 쓰기도 해야 되고 그렇다고 또 금액대가 너무 높은 건 좀 부담스럽고, 왜냐면 제가 막 헤드셋을 엄청 잘 아는 게 아닌데 굳이 금액대 높은 걸 쓸 필요가 있나 싶기도 하고, 아 그리고 보스가 바, 방수가 되는 건 아닌데 소니가 방수가 심각하게 안 된다더라고요. 그래도 운동하면서 하면은 이제 땀도 흘리고 할 건데 비싼 거 해서 아예 안 될 바에는 이 정도 금액. 이것도 싼 건 아니에요. 이십만 원 중후반대니까. 암튼 저는 대만족했습니다. 저는 보스 큐씨 사십오 적극 추천합니다.